안녕하세요. 제 또또티비의 도입니다. 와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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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널 두 번째 영상이다. 네, 네, 보이시, 보이시나요? 네, 제가 초보 유튜버여서 저는 지금 캠핑장에 온 상태입니다. 제가 오늘 제 카라반, 카라반을 소개해 줄 건데요. 혹시 카라반이 모르신 분들도 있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. 네, 네. 어, 카라반은 캠핑카인데, 어, 운전대가 없어요. 그 대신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게 그, 그게 카라반이에요. 어, 차 뒤에다 매달려서, 여서, 어, 서, 어, 어, 갈 수도 있, 어디를 끌고 갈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소개를 가볼까요? 고고! 또또티비 재밌는 채널. 자, 여러분, 제가 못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. 어, 저에게는 언니가 있습니다. 언니는 정말 못생겼어요. 어, 채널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네. 자, 자, 저희 카라반은 이렇게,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면 여기, 이, 여기, 이게 뭐니? 이게, 이거, 이게 뭐? 예, 예, 이런 게 있어요. 뽀삐, 뽀삐, 빠삐, 뽀. 유행이 지났다. 아무튼 이렇게 보면 여기 주방이 있어요. 주방. 네, 이렇게 여기에는 어, 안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 냉장고도 있어요. 열어볼까요? 냉장고는? 열어보겠습니다. 어, 아, 네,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여기에 티비가 있고요. 음, 네, 이렇게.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. 이것도 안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, 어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는 옷들이 있고, 여기 참고로 침대예요. 여기에도 침대인데 이렇게 있어요. 자, 여기는 화장실 문이에요. 화장실 문. 여기에 또 <laughs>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, 요거는 열어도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있어요. 자, 여기, 여기로 오면 이렇게 아빠의 태블릿이 있어요. 이건 제가 먹다 마시던 물이에요. 여보라, 여기 있으렴. 음. 음. 먹어야지. 음. 이렇게 물을, 아, 잠그는 거 역시 힘들어. 이제 이렇게 책상이 있어요. 여기에는 소파 이렇게, 이렇게 누울 수 있어요. 아, 제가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여기 있지요. 여기도 삐. 마지막으로 여기 어, 이렇게. 자, 안, 안 본 부분이 한, 한 부분이 있군요. 이렇게 책상 밑에도 있어요. 참고로 여기는, 참고로 여기는 침대도 될 수 있답니다. 음, 자, 여기 화장실 안이 궁금하시죠? 아, 근데 여기는 그, 어, 우리 집 증, 짐승이, 어, 화장실 볼일 보기 있거든요. 뭐라고 쓰이는지 아시는 분 댓글로 써주시고요. 아무, 음, 어. 아, 그러면, 어, 잠시 후에 만나요. 또, 또 재밌는 채널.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니, 음, 화장실 안 볼까요? 아, 그래야겠어. 아, 없어, 없어. 아, 어떡해, 어떡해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그냥 안 볼, 그냥 귀찮으니까 안 보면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? 안녕. 삐. 음, 진짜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여러분 의견 남겨주세요. 안녕.